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와 이번 주 좀 차이가 생겼나요?
네, 조금 미세하게나마 좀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한번 최근 나온 여론조사부터 살펴볼까요?
네. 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케이에스오아이께 있죠?
그 헤럴드 경제가 케이에스와이에 의뢰해서 지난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틀간 조사한 건데요.
네. 예.
여기서는 이제 윤석열 후보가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삼십구 점 팔 퍼센트를 얻어서 이 점 이 퍼센트 포인트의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게 그 전에 했던 조사와 비교해 보면은 그 두 후보 다 모두 상승을 했는데요.
예.
근데 그, 그 두 후보, 이, 이 조사 말고 또 다른 조사들과 비교해 보면 윤석열 후보가 또 크게 또 하락한 것도 나오고 있어서 상당히 좀 들쭉날쭉 좀 헷갈린다 이런 여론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직은 출렁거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그 지난주에 이제 컨벤션 효과가 좀 조정기에 들어가는 듯한 여론조사 결과들이 나오면서 특히 이제 중도 성향층과 사십 대층에서 좀 변화가 좀 있는 것으로 좀 보여졌었습니다.
네. 예. 요즘에 여론조사 보면 여론조사 기관마다 조금씩 수치가 달라서 도대체 어떤 것을 믿어야 할지 헷갈리는데 일단 다른 여론조사도 좀 보고 왜 그렇게 다른지도 한번 살펴보죠.
네. 네. 네.
이것도 케이에스오아이에서 조사한 거 아까 방금 전에 본 거죠? 어, 그러면 예, 갤럽 거를 한번 봐보죠.
네, 같은 조사입니다. 예.
예.
예, 갤럽 조사를 보면은요, 그거는 지금 이십이 일, 이십삼 일 그 비슷한 시기에 조사를 했는데요. 그 이재명 후보가 삼십칠 점 일, 그다음에 음. 윤석열 후보가 삼십팔 점 사 퍼센트를 얻어서 두 후보 간의 격차가 일 점 삼 퍼센트 포인트밖에 안 나는 초박빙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리얼미터 것도 한번 볼까요?
네.
리얼미터는 윤석열 후보가 사십사 점 일, 이재명 후보가 삼십칠 점 영, 다른 조사보다는 조금 더 격차가 있는 건데 이 정도도 오차범위 안에 있는 거죠?
네, 벌어져 있죠. 예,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벗어났긴 했지만 그래도 오차범위 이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네.
사실 그 윤석열 후보가 후보 선출된 이후에 컨벤션 효과를 보여줬던 여론조사들이 격차가 굉장히 크게 났었어요. 십오에서 십칠까지 나온 것들이 있어서 지금 이 나온 조사들의 그 격차는 한 일 점 삼 퍼센트 포인트에서 칠 퍼센트 포인트 사이 격차가 있다 보니까 반토막 이 났다라고, 어, 시청자분들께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예.
어쨌든 실제 숫자가 이렇게 변동이 일어났기 때문에 미세한 여론의 흐름이 변화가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세 가지 여론조사를 봤는데 어찌됐든 공통점은 오차범위 아니라고 해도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한테 뒤지는 그런 조사가 공통점이 있는 것 같고, 그렇지만 그 전주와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는 좀 추격을 상당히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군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심사가요. 그러면 이재명 후보가 그 윤석열 후보를 언제 넘어설 것이냐, 이제 그걸 좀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고 있는데요. 어쨌든 지금 이 상황 속에서 가, 어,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선대위 구성에 관한 이슈가 있어요.
예.
그거를 누가 더 잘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지지율이 조금 더 미세하게나마 변동이 있을 것 같고요.
음.
특히 그 윤석열 후보의 컨벤션 효과 결과를 보면서 민주당 지지층이 상당히 놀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민주당 지지층이 결집을 하는 효과가 나오면서 어떤 이제 그 격차를 좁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음. 예. 여론조사는 응답률이 아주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들 보면 대체로 삼십 퍼센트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그게 이제 면접조사들이 좀, 전화 면접조사들이 그렇고요. 에이아르에스 조사는 한 삼에서 칠 퍼센트 사이에서 응답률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게 더 정확하냐 하면은 저희는 아무래도 이제 응답률이 높으면 좀 정확하다고 하는데 그게 또 오십 퍼센트를 넘거나 이러면 또 정확도가 좀 신뢰성의 의문이 갈 수도 있습니다.
예. 아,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오히려 그것도 어, 뭐 조직적인 응답 이런 걸 의심할 수 있습니까?
더 이상한 거죠. <laughs> 예. 그렇죠. 그렇게 보일 수가, 예, 의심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건 좀 괜찮은데 어떨 때는 보면은요.
네.
하루 사이에 그냥 차이가 십 퍼센트 이상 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여론조사 기관마다 너무 들쑥날쑥한데 왜 그런 겁니까?
일단은 그 조사 방법론과 그다음에 그 표집하는 방법이 좀 달라요. 그리고 문항 구성도 양자 대결이냐 다자 대결이냐 여기서 또 숫자가 확 달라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보실 때 이 세 가지들을 좀 세 가지 포인트를 중심적으로 보시면서 이게 같은 조사여도 방법론과 표집틀, 그다음에 그 양자냐 다자냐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지니까 그걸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양자 대결 나온 걸 한번 볼까요? 방금 전에.
네.
예. 자, 양자 대결로 조사했을 때는 차이가 좀 더 나는 것 같습니다. 리얼미터의 경우에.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 양자 대결일 때는 지난번 조사하고 비교해보면 조금 윤석열 후보는 빠진 흐름으로 나온 것 같고 이재명 후보는 좀 상승한 흐름으로 나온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양자보다는 아무래도 지금 후보가 다 확정된 네 개의 당이 있다 보니까 다자 중심으로 보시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리고 지금 이 후보들이 이제 일정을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일정에 따른 또 메시지가 같이 나가잖아요. 이거에 따라서 여론이 즉각적으로 또 반응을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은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반등의 기반을 만들었던 거는 지난주에 상당히 그 절박함을 호소를 했고 그리고 속도감 있게 공약들을 막 내면서 뭔가 그 주목을 많이 끌었어요.
예.
그게 그 상당히 지지율 변동에 좀 요인을, 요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 면에서 보면은 윤석열 후보는 거의 일정이 없었어요. 예, 그리고 선대위 구성이 또 삐그덕거렸고, 예, 예.
거의 선대위 구성에 시간이 없었죠.
그래서 이런 우리 이번 주 조사 결과는 그런 요인들 때문에 좀 변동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주에 선대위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또 정책도 발표하고 이렇게 후보들이 움직이면 거기에 또 여론의 반응이 생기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대선 이제 앞으로 한 십오 주가량 남았는데요.
음.
상당히 이제 관심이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후보의 발언 하나 또 일정 하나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관심을 갖거든요. 여기서 어쨌든 실수를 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남이 실수를 하면은 그게 나의 득점 포인트가 될 수가 있거든요.
여론조사에 응답을 잘한다고 해서 꼭 투표를 많이 하라는 그런 뭐 등식은 없겠지만 요즘에 이공삼공 세대가 대선 승부를 좌우할 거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여론조사에서 이공삼공 세대가 얼마나 응답하는가 이런 것도 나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까지 세부적으로는 좀 보기 어렵고요.
어.
예, 세대별로는 이제 나온 결과값을 가지고 좀 보는 거죠.
예.
예.
다만 이제 이공삼공 대상으로 청년 문제는 누가 더 해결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으냐 뭐 이런 문제는 질문은 있더라고요. 거기에 보니까 그 부분은 왠지 이재명 후보가 더 잘할 것 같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지지도, 전체적인 지지도 그리고 구체적인 부분에 관해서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죠.
네, 그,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재명 후보가 이제 세부 속성 평가로 들어가면은 뭐 사회정책이나 경제정책이나 또 뭐 복-, 외교 이런 데 있어서는 윤석열 후보보다 상당히 높게 지지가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다만 이제 저렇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지지율이 낮은 이유에 대해서는 이제 선대위 측이나 후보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지점인 거죠.
예, 그렇지만 또 부동산 정책을 놓고 질문을 했을 때는 그 반대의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부동산 정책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재명 후보 부동산 정책은 찬성이 사십오, 반대가 사십삼 점 칠인데 반해서 윤석열 후보 부동산 정책은 찬성이 오십칠 점 사, 이재명 후보 부동산 정책보다 더 높게 나왔습니다.
네.
이것은 지금 응답자들이 부동산 정책을 제대로 알고 응답했다기보다는 전반적으로 지금 두 후보가 몸담고 있는 정당 그리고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 대응 방안 이런 부분도 좀 반영이 됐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좀 평가가 안 좋은 상황인데 이재명 후보가 최근에 부동산 정책과 관련해서 이제 국토보유세 신설을 얘기를 했는데요. 어, 아무래도 이 이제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는 그 국토보유세라는 게 세금을 또 뭔가 거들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반대 의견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그 정부 여당의 부동산 정책과 궤를 같이 한다는 면에서는 찬성 의견도 상당히 또 사십오 퍼센트 정도 높게 나왔습니다. 다만 이제 윤석열 후보가 찬성 의견이 오십칠 점 사 퍼센트로 더 높게 나온 거는 부동산 정책과 관련해서 이재명 후보는 약간 규제주의자라는 인식을 하는 것 같고요.
예. 음.
윤석열 후보는 약간 이제 그 좀 그 풀어주는 완화주의자로 좀 인식을 하기 때문에 저런 결과가 나오지 않는가 싶어요.
전문가께서 보시기에 그러면 내년 대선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큰 변수가 될 것 같습니까?
네.
표심을 좌우할.
일단은 지금 대선과 관련해서 이제 후보자들의 도덕성 부분은 차치하고 누가 이 부동산 문제나 경제를 조금 더 활성화시킬 거냐 이 부분을 높게 보겠다고 지금 하는 여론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볼 것 같고 성과를 낼 것이냐 이 부분을 중요하게 볼 것 같습니다.
네. 한 가지만 더 살펴보죠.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 이것도 이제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과도 상관이 있을 것 같은데요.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도 최근 조사를 보면 부정평가가 여전히 높지만 긍정평가가 이 앞번보다는 좀 더 올라갔네요.
네. 상승을 했죠. 예. 예.
음.
사실 이제 저게 그 긍정평가 상승한 부분이 이제 문재인 후보가 뭐 최근에 이제 활동도 많이 하신 측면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민주당 지지층과 그 이재명 후보 지지층이 결집을 하면서 그 영향도 같이 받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지금 이재명 후보 지지율의 가장 큰 특징이 그 민주당의 지지율보다 조금 이제 우위에 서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예.
최근에 보면은 어, 어떤 조사에서는 대통령 지지율이 이재명 후보 지지율보다 낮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저게 좀 넘어서게 되면 문재인 후보의 그 긍정평가보다 넘어서게 되면은 이제 이 윤석열 후보와의 본격적인 대결에서 좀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할 수 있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 모시고 민심의 흐름, 대선 후보들의 지지율, 이공삼공 세대는 어떤 문제에 관심을 갖는가, 문재인 대통령 지지도는 어떤가, 이런 부분 살펴봤습니다. 혹시 패널들께서 전문가에게 궁금한 점 있으면 한번 물어보실랍니까? 예, 이상일 의원.
아, 예. 지난 월요일 발표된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케이에스오아이 조사를 보면 윤석열, 이재명 후보 두 분의 그 차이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인데 그 전주는 그 한 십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합치면은 <laughs> 그 등락폭이 상당히 어, 커지는데 이 물론 한 주 사이에 설명 요인은 좀 있어요. 그 이미 말씀하셨지만 윤석열 후보는 선대위 구성에 이제 노력을 했고 이재명 후보는 보다 활발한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외의 변화 가운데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까닭이 뭔지 그다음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근데 에이아르에스 조사와 전화 면접 조사의 이 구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시청자들께 더 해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저는 이, 아, 네네. 예, 일단은 그 에이아르에스 조사가 이제 보수 성향 우위의 응답이 좀 더 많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제 끝까지 응답을 해주는 적극 응답층이 있다라는 점 때문에 그렇게 높게 나오는데요.
음.
지금 이제 케이에스오아이 조사가 에이아르에스 조사인데 저는 사실 더 저 조사를 보면서 좀 튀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이게 왜 여론조사가 다 신뢰도에 딱 적합하게 맞는 것들만 발표되는 게 아니고요. 그중에는 좀 튀는 좀 약간 이상한 조사도 발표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저런 게 티, 좀 튀는 조사로 저는 봤는데 저런 것들이 나오면 언론이 참 저런 조사를 훨씬 좋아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기사를 써주면 그게 다시 여론에 영향을 미쳐서 영향을 주는 그런 요인이 있거든요. 사실 지금 좀 재밌는 조사가 하나 있는데 여론조사 결과를 믿지 않는다. 이게 육십 퍼센트나 돼요.
아. 육십 퍼센트.
예, 하지만 그게 다른 사람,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은 여론조사를 믿을 거라는 게 칠십삼 퍼센트나 되거든요. 사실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 이상일 전 의원님께서도 저런 조사는 정말 믿을 수가 없다 이런 발언을 하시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 어쨌든 지금 조사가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오니까 그 추세선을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신경민은 혹시 말이죠. 네. 이렇게 지금 여론조사가 아주 중요한 게 됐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 어, 대상을 몇 명 이상 그리고 응답률이 얼마 이상 이런 정도가 나오지 않으면 발표할 수 없다. 이렇게 법 만들 수 없습니까?
글쎄, 지금 미국에서 보면은 응답률이 매우 낮은 것들은 그냥 발표를 하지 않고 폐기하는 그런 규정이 법이 아니고 여론조사 기관의 내규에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예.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건 없더라고요. 근데 좀 응답률이 매우 저조할 경우에는 사실 스스로 좀 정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예.
어떻습니까?
그런 면에서 상당히 윤리의식이 중요해요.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 굉장히 특히 선거 여론조사는 그 굉장히 크리티컬하거든요. 그래서 그 연구자들, 그 회사, 뭐 전체적으로 윤리의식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는 지금 자체적으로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다 뭔가 이게 그 영업과 관련이 되다 보니까.
꼭 법을 만들어야 되나요?
그 저는 학계에서 검증단을 만들어서
<laughs>
네.
일단은 그걸 좀 걸러내는 작업을 하는 게 더 선행적이지 않을까
음.
학계에서.
싶습니다.
검증단.
네.
그러니까요. 그 뭔가 하여튼 자율 규제든
아.
그렇죠.
굳이 자율 규제가 안 된다면 할 수 없이 법을 만들어 타율 규제로 하든지 하는 조치가 필요해질 정도로 뭐 이번뿐만 아니고요. 지난번 대선, 총선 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저희들이 실감하거든요.
소장님 혹시 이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까?
네.
내 마음을 여론조사를 보고 정했다.
그런 결과가 아까는 이제 믿지 않는다고 하지만 삼자들은 그걸 믿는다고 하기 때문에 그걸 부동층 같은 경우는 그렇게 따라갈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대세편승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론조사가 중요한 거고, 그래서 지금같이 저렇게 아까 그런 튀는 조사들이 나온다고 하면은 그걸 좀 적극적으로 그걸 좀 빼고 추세선을 다시 정리해서 어, 지지자들에게 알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그럴수록 더 여론조사 잘하고, 예, 그럴 텐데요.
잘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과 여론조사 살펴봤습니다.